자, 백오십사 페이지 데이터표를 나갈 건데 일단 문제 파악을 먼저 할게요. 자, 문제 보십시오. 차량 금액이 있다 그랬어요. 씨 삼. 이렇게 지금 차량 금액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 밑에 할부 개월수가 있다 그랬어요. 이거를 이용해서 월 납입액을 매길 건데, 자, 문제는 여기 지금 예시문을 보시면 여러분, 예시문 차량 금액이 요렇게 있고 내가 이십사 개월을 내려고 하면 월 납입액은 뭐 팔십칠만 칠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 데이터표는 지금 보시면 차량 금액이 다 달라요. 그죠? 그 다음에 할부 개월수가 다 다르잖아요. 이럴 때 여기 안에 월 납입액이 얼마가 되겠느냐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 여기를 다 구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일일이 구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니 이거를 데이터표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충분히 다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핵심. 저희 교재 문제가 세 줄이나 되는데 우리는 지금 여기를 구할 건데 얘를 읊어줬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니 자, 데이터표 문제는 데이터표 문제는 어, 문제가 세 줄, 네 줄 있어도 간단해요. 무슨 말이냐? 마지막 줄, 월 납입액의 변화를 계산하시오. 이게 다예요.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갈 월 납입액을 계산하라는 건데 문제에 식이 없죠? 어, 식을 안 줬어. 근데 나는 월 납입액 식이 뭐 어떻게 구해지는지 몰라. 그잖아요? 자, 그런데 구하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 예시문이 필요한 거예요. 데이터표는 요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떠한 문제에도 다 이렇게 예시문이 있어요. 예시문. 그죠? 어, 예시문이 있어. 이걸 이용하라는 거예요. 식을 그냥 주지 않아요. 데이터표는 예시문을 저희가 활용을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월 납입액을 계산하시오 라는 문제니까 월 납입액 얘가 필요하다라는 얘긴데 얘는 클릭해서 보면 요렇게 보니까 어떻게 해요? 식이 이미 있잖아요. 이걸 가지고 올 거다라는 거죠. 자, 얘를 어떻게 가져오느냐 이것도 문제인 거고, 얘를 어디에다 가져올 거냐 이것도 문제인 거고. 자, 아까 월 납입액이 여기에 들어갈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아, 그런데 우리가 차량 금액과 할부 개월수를 이용할 거니, 그렇다 보니 범위를, 데이터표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이렇게 잡아야 식이 완성이 되겠죠. 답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자, 제가 지금 범위 잡은 데를 보시면 할부 개월수와 차량 금액이 있고 노랑 색깔 박스가 답이 들어갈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남아있는 칸은 얘 한 칸밖에 없잖아요. 이해되세요? 여기에 이 식을 가지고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가져오느냐? 가지고 오는 방법. 우리가 얘를 복사해서 가지고 오면 좋은데 복사해서 붙이시게 되면 여기 좀 셀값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변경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복잡해지거든요. 자, 간단하게 가져오는 방법은 요 빈칸 하나에다가 는을 찍어서 월 납입액 씨육을 찍어주면 는 씨육 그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했으니까 나는 너야 이런 얘기잖아요. 얘 입장에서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아, 그러니까 이 식을 가지고 오는 거죠. 아, 자, 그래서 엔터 팡. 그러면 이렇게 숫자가 들어간다. 자, 그러면 이 식을 기준으로 범위를 잡아주시고 메뉴의 데이터에서 가상 분석의 데이터표로 들어갑니다. 자, 아까 제가 행과 열을 분리시켜 드렸죠? 얘가 행이고 얘가 열이에요. 자, 여기 써있는 행열, 여기 써있는 행열은 나예요. 무슨 말이냐? 아까도 말했지만 표를 완성시키려면 행과 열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행과 열이 있으니까 만나는 칸이 생기니까 그게 표란 말이에요. 자, 내가 행이니까 나 행이면 행 입장에서 필요한 건 뭐가 필요한 거예요? 열이 필요한 거죠. 이해되세요? 그러면 첫 번째 칸에는 열 값을 집어넣는 거고, 두 번째 칸에 반대로 내가 이번엔 뭐예요? 열이니까 열은 뭐가 필요해요? 행이 필요하겠죠. 두 번째 칸에는 행값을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요렇게 이해가 돼서 풀려야지만 얘가 잘 풀려요. 근데 요게 이해가 안 되면 최후의 막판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게 돼 있냐면, 지금 뭐라 그랬어요? 행열, 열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 요 칸에는 열값 넣고 행값 넣고, 즉 열행 이렇게 암기가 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상황은.
어? 이해됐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도움이 될 게 없어요. 도움이 될 게 없긴 한데 이게 자꾸 헷갈리시는 분들은 방법이 없어. 여기다가 행열 써 있으니까 열행 이렇게 됐어요. 음, 이렇게 집어넣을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칸에 자, 열값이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열값은 여기 지금 차량 금액이 써 있잖아요. 자, 차량 금액이니까 우리는 어디 가서 예시문에 가서 차량 금액 클릭. 자, 두 번째 칸에 내가 열이니까 행값이 필요하다는데 행값에는 할부 개월수가 있으니까 역시 예시문에 가서 이십사 클릭. 자, 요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결과가 나왔는데, 결과가 나왔는데, 자, 얘가 맞는지 틀리는지 우리가 확인 작업이 좀 필요하겠죠. 자, 예시문에 있는 얘네들, 즉 여기 차량 금액 얘, 할부 개월수 이십사 월, 이십사 개월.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여기 얘 금액 얘랑 일치. 요렇게 답 확인하셔도 돼요. 근데 문제에 따라서 대부분은 요렇게 답 확인이 가능하게끔 나오기는 하는데 문제에 따라서 답 확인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아시겠죠? 뭐 무조건 일치하는 거는 아니다.